자, 문제를 보겠습니다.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의 정규분포를 따른 어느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표본을 이용해서 신뢰도 알파 퍼센트로 추정을 한 모평균 신뢰 구간을 말합니다. 우리가 보통 신뢰도라는 것은 제일 많이 쓰는 게 구십오 퍼센트랑 구십구 퍼센트잖아요. 근데 꼭 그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알파 퍼센트라는 것은 얼마든지 잡을 수가 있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준 정규분포에서 요 면적이 백분의 알파가 되게 하는 그 신뢰 계수를 어떤 애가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요 신뢰 계수를 이용하면은 신뢰 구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마이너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, 여기는 xbar 플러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해서 요게 이제 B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게 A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B 마이너스 A인데, 그죠? 이렇게 결국 x바는 어차피 날아갈 거고 두 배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, 이게 바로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이 면적이 넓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신뢰 계수도 당연히 어떻게 되죠? 커지겠죠. 근데 신뢰도가 낮아진다는 건 이 면적이 작아진다는 거니까 K도 작아집니다. 이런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가면 돼요. 자, 기역을 보겠습니다. 표본의 크기가 일정하대요. 얘가 변하지 않고 시그마도 변하지 않습니다. 신뢰도를 높이면 이 말은 K가 커진다는 거죠. 그럼 길이가 어떻게 되죠? 당연히 길어지겠죠. 네, 기역이 맞습니다. 자, 니은 볼게요. 신뢰 구간의 길이가 일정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 자체를 L이라고 잡으면 L이 딱 변하지가 않아요. 얘는 무조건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 이런 상황에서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신뢰도는 높아지냐, 즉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거는 K가 커지냐, 이걸 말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N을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, 아직 신뢰 계수는 몰라요. 그쵸? 루트에 사엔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엄청 네 배나, 한 네 배 정도 늘려보겠습니다. 그럼 얘는 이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고 여기가 이분의 일 되겠죠. 루트 사니까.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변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정확하게 K를 만들면 요, 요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면 되겠죠. 그러면은 요 가운데 있는 요 신뢰 계수가 얼마가 되면 되겠죠? 이케이가 돼야 되겠죠. 그쵸? 신뢰도가 높아지는 게 맞습니다. 요, 요 K가 이케이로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이가 변하지가 않으니까요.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. 이렇게. 자, 디귿 보겠습니다. 신뢰도가 일정하대요. K가 일정합니다. 변하지 않고요. 얘도 일정합니다. N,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, 크게 하면, 즉 분모가 커지는 거죠. 네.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지는 게 아니라 이 전체 길이는 작아지겠죠. 분모가 커지기 때문에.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 되고, 보기로는 네, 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됐죠?